가로막이 아래로 내려가면 폐와 흉강의 부피가 커져 압력이 낮아지고 공기가 몸 밖에서 폐로 들어옵니다. 가로막이 아래로 내려가면 폐와 흉강의 부피가 커져 압력이 낮아지고 공기가 몸 밖에서 폐로 들어옵니다. 가로막이 위로 올라가면 폐와 흉강의 부피가 작아져 압력이 높아지고 공기가 폐에서 몸 밖으로 나갑니다. 가로막이 위로 올라가면 폐와 흉강의 부피가 작아져 압력이 높아지고 공기가 폐에서 몸 밖으로 나갑니다.